적당한 적정 운동량을 유지시켜주는 모드라고 볼 수 있는 거지.
물통도 여기 꼽을 수 있고. 아, 힘들어. 헤어스타일링도 이런 머리 하고 싶은데 나중에 실제로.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심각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팔꿈치뼈가 완전 이탈되는, 하, 정말 이번에 죽다 살아났거든요. 사실 와이프랑 이제 자전거는 더 이상 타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니까 막상 자전거 생각이 자꾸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밖에서 안 타고 이제 안에서 타는 걸로. 그게 어떤 느낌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조립 and 젬병인데 어, 뭔가 또 조립을 해야 되는 것 같아. 여기 지금 이 안에 동봉돼 있습니다. 조립하다 오늘 끝나겠네. 이렇게 조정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와, 전원 공급을 해야 되는데 보니까 지금 보면은 전원이 지금 연결돼 있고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로 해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라이딩을 할 건데 이 멜킨의 ERG 바이크의 특성이 뭔지 되게 궁금하잖아. 이게 왜 ERG 바이크인지 아세요? 멜킨 버민 ERG 바이크. ERG 모드, 그리고 SIM 모드, 에프티피 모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ERG 모드는 자동 가변저항으로 일정한 파워를 내는데 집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해요. 즉 적당한 적정 운동량을 유지시켜주는 모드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아, 그리고 SIM 모드, 이거 좀 신기한데 지형 그리고 속도 변화에 따라 가지고 실제 라이딩이랑 유사하게 환경을 구현한다는 거야. 그래서 실제 라이딩이랑 유사한 환경을 구현해 주는 거지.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실제 언덕 오를 때 <laughs> 빡시잖아. 그 빡신 거를 그대로 구현을 하는 거야, 얘가. 아, 그리고 에프티피 모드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시간 동안 자신의 최대 파워와 평균 파워 등 수치를 기록하고 평가하는 모드야. 아, 평가받는 거 싫은데. 그래서 이 멜킨 ERG 바이크에서는 이렇게 ERG, SIM, 에프티피 세 가지 모드를 리얼하고 생생하게 실내에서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거지. 보다시피 내가 이렇게 페달을 이렇게 굴리고 있는데 freewheel이라 그래서 어, 실제로 휠을 굴리는 듯한 느낌을 주잖아. 다섯 개의 베어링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부드러운 페달링이 가능해. 파워 라이딩을 위해서 동급 사양 대비해서 천 와트까지 높은 파워를 자랑한다고 하니까 폭발적인 페달링이 가능한 거지.
어, 알다시피 게임이랑 이거 연동해가지고 하는 거 되게 좋- 재밌더라고. 나는 이제 애플리케이션들이 사실 완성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야핏, 키노, 그리고 즈위프트 같은 앱인데 개인적으로는 즈위프트가 상당히 어, 리얼리티를 잘 살린 것 같아서 자주 이용했던 것 같아. 근데 뭐 유료도 있고 한데 무료로도 충분히 이용해도 라이딩 즐기는데 문제가 없으니까 참고했으면 좋겠고,
최대한 저랑 닮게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세 개의 트라이앵글 구조형 프레임, 트라이앵글 모양으로 돼 있잖아. 그래서 이게 하중을 잘 지탱을 해주기 때문에 어, 그리고 특히나 이게 양쪽 폭이 넓어져서 와이드 프레임이라고 하는데 넘어지지 않도록 바이크가 휘청이거나 움직여가지고 위험한 수, 순간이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는 거고, 양쪽에 손잡이 자체도 사백오십 밀리미터 와이드한 손잡이로 라이딩 자체도 이렇게 가다가 실제로 잡고 라이딩해도 문제가 없어. 스크린이 삼백 퍼센트 커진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모든 운동 정보가 여기에 다 지금 직관적으로 보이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속, 속도, 저항값, 이동거리, 내가 얼마나 운동을 하고 있는지 직관적으로 이제 정보를 딱 볼 수 있게끔 잘 만든 것 같아. ERG 바이크의 강점이 초정밀 전류 강도 조절이 가능해. 무려 팔십 단계까지 말이야. 저강도, 중강도, 고강도는 아니고 그 안에서도 영 점 오 단위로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 메리트가 크지. 안정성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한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휠 커버 프레임인데 휠 커버 프레임을 막고 있으니까 부식을 막아주고, 이 안전 브레이크가 있어. 휠이 완전히 멈추지 않으면 페달 밟을 때 이게 발목, 무릎 부상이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브레이크 딱 브레이크하면 이제 안 가. 아, 실내에서 페달링 하고 있는데 자전거 탈 때 층간소음 이런 거 신경 되게 써야 되잖아. 서로 가족들 다 자고 있는데 새벽에 상당히 페달링 했을 때 소리가 십 데시벨보다 적기 때문에 극저소음이라고 할 수 있어. 언제든 타기 좋은 자전거다.